어, 분위기 좋은데?
지금이라면 한 단계 높은 의뢰도 성공시킬 수 있겠군.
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. 선물이라고 할 건 없고. 자, 이걸로 대신하지.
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, 단테. 적합한 조치였습니다.
자, 맞서보죠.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.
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. 괜찮아. 상처는 찢었으니까.
패잔병같이 무릎을 꿇고 있을 때인가, 십삼 번 수감자. 평소처럼 넉살 좋게 같이 상황을 개선해 보시죠.
관리자님도 이제 아시겠죠? 이 공간에서 안전이라는 것이 얼마나 부질없는지.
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. 선물이라고 할 건 없고. 자, 이걸로 대신하지.
직원이 좋은 성과를 냈네요. 욕조 자판기라도 하나 설치해주는 게 어떤가요?
저런 사람을 영입해야 하는 건데.
아, 사무실 직원을 더 늘릴 재정 여유가 혹시...
그 이런 모습이던가.
음, 죄송해요. 잠시 어지러워서 못 봤어요. 뭐, 또 대단한 일이라도 하신 거겠죠?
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. 버러지 같은 놈들!
그래, 그렇게 시원하게 처리하니 보는 맛이 나는군. 일 처리는 빠르게 하는 편이 덜 답답한 법이지.
궤도를 이런 모습이던가.
이제야 실력을 좀 내시네요. 저희도 이러면 얼마나 좋습니까?
버러지 같은 놈들!
방금 공격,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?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.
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. 버러지 같은 놈들!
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
궤도를 봤다. 이런 모습이던가.
훌륭하오. 이외에 특별히 첨언할 이유도 없군.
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.
놀라운 명령이네요. 적을 완벽히 파악하고 있으신 거군요.
네, 잘 들었고요. 크게 의미 있는 성과는 아니지만요.
괜찮은 공격이네요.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.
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.
약점을 잘 노리셨습니다. 이제 해결사의 전법도 익숙해지셨네요.
효력사. 좋아.
뭐, 계속하면 되겠네.
적확한 한압이었소.
깔끔하게 잘랐습니다. 이제 니콜리나와 솜씨가 비슷해지셨는데요.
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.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.
거봐, 누님. 내가 뭘 했어. 돌아와서 모조리 불태울 거라고 했잖아.